아, 안 가, 안 가.
아, 근데 그건 또 밟았을 때도 벅벅 올라오던데.
응.
위로 치고 올라와가지고 오일이 많이 높으면 차가.
어, 엔진오일 바꾼 지 한 달 정도 됐거든요.
어. 반갑습니다. 금아입니다. 오늘은 구독자님께서 차가 뭐 이상이 있다 했나? 뭐 우째다 했나? 아무튼 그래 한번 같이 한번 가봅시다. 고! 반갑습니다.
<laughs> 반갑습니다.
와, 다야. 키가 막, 와, 마이클 조단이네.
아, <laughs> 아닙니다.
진짜 크네요. 아, 잘생겼네.
감사합니다.
어디서 왔습니까?
저 대구 화원에서 왔습니다.
화원.
예.
몇 살이신데? 이십 대?
이제 스물한 살 됐습니다. 한국 나이 만 십구 세.
와, 스물한 살인데 그럼 첫 차예요?
예, 맞습니다. 제 돈 모아서 산 첫 차입니다.
오. 이야, 돈을 모아서. 군대는?
군대는 이제 올해 사월 달에 이제 <laughs> 입대 예정.
입대 예정?
예.
제대가 아니고 입대?
예, 일 년이라도 타고 가고 싶어가지고 제가
그 언제 샀는데요, 차는?
작년에 이월 달에 샀습니다. 딱 일 년.
어, 역시나.
<laughs>
어, 이런데 뭐 부펜으로 좀 칠해놓고, 맞아.
아, 맞습니다.
펴받고. 초보였네, 그러면 차 운전은.
이거는 제가 그런 건 아니고 이제 처음에 살 때부터.
살 때부터.
예.
아, 따야, 막 엉망이네, 엉망. 이, 이런데 막 끓겨 있고, 맞죠?
네,
그러면 살 때부터 이래 돼 있었다.
맞습니다.
음, 그러죠. 오늘 뭐, 뭐라 했습니까, 제목이?
어, 일단 첫 차로 가는데 일단 오른쪽으로 많이 차가 쏠리는 것 같고, 그리고 가속 페달을 뗐다가 이제 다시 밟을 때 차가 꿀렁 한번 하는 그런 증상이 있어가지고.
어, 또, 어, 그럼 뭐 같이 한번 타봅시다. 제가 한번 타볼게요.
예, 예, 알겠습니다.
맞죠?
네.
오, 쉐보레 크루즈. 아, 따야. 이십만 팔천.
<laughs> 백칠십오만 원 주고 샀습니다.
차 얼마 주고 샀어요? 오, 시동 좋은데? 몇 킬로 정도 탔죠?
제가 사와서 이제 이만 원 정도 탔습니다.
이만.
네.
일 년 동안.
네.
그래도 제법 탔네. 다 다음 달에 지금 입대하는 그게 좀 가장 가슴이 아픕니다. 어디로 입대하게 됐어요?
저는 음악을 하고 있어서 그 군악대로 이제 해군 군악대로, 그리고 대전의 본부로 또 생각하고 있고 세 개를 써가지고 지금 내놓은 상태입니다.
오, 음, 야, 아무라겠다. 차 이래 좋아하는데, 맞죠?
<laughs> 예.
아, 참 열심히 하고 있어. 자, 오늘 선물
아. <laughs> 아, 예, 압니다.
알지? 아, 봤지?
네.
한 방에 박살내봅니다. 이게. 에? 기가 막힙니다.
감사합니다.
이제 뭐 크게 설명할 필요가 없이 진짜로 산 사람들이 연락이 왔더라고.
어, 예.
와, 이 뭡니까, 이제 대박이다 하면서.
어, 바로 바꿔버려요.
한번 뜯어보세요.
<laughs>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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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빼내. 이게 시도 못한다니까.
와.
초고속 충전기라니까. 봐, 보이소. 장난 아니지, 초.
와, 진짜 묵직한데요, 형님?
진짜 묵직하다. 스패너보다 무겁다니까. 써본 사람들은 안다.
바로 바꿔야 돼.
바로 바꿔.
<laughs>
얄궂은 거 쓰도 못합니다, 이거. 기가 막힌다, 이거.
이야.
C타입 꼽아보면 완전 초고속.
예.
예.
어, 바로 바꿨습니다.
사십팔 와트를 지원하니까 얼마나 빠르노. 삼성 그 정품은 그거 하나만 해도 삼만 구천 사만 원씩 하는데 이거 만 사천 원이 뭐 여러분들 군대 가면 엄마 차에다가 넣어드리고 그래 가이소.
예, 그렇죠. 어, 아, 아, 예. <laughs> 예, 알겠습니다.
예, 오케이.
감사합니다.
그러면 한번 출발하면 주차 보조 장치도 있네. 뭐 점검 요막 떴네.
예. 센서가 안 돼가지고.
오, 좋은데? 음, 역시. 몇 년식이에요?
십이 년식.
연식은 내 저 소나타보다 좋은데. 변속기 상태는 어, 뭐 사용감이 있다.
네.
썩 좋지는 않다.
<laughs>
쿵쿵 치고 저 소나타가 낫다. 변속기 상태는 그 정도.
음.
뭐 점수를 꼭 안 매기고 싶은데 <laughs> 그래도 뭐 한 육십오 점?
그래도 한번. <laughs>
어, 육십오 점 정도. 오랜만에 육십 점대. 자, 잡아주이소.
예.
아, 휘발유.
네.
키가 크나있겠네. 아, 좀 기네. 조금만 볼생이.
예.
어, 하체 괜찮은데?
오.
하체 잡소리 안 나는데?
잡소리는 안 나더라고요.
역시 질감은 쉐보레인가? 현대보다 쉐보레인가? 아, 스파크 탔을 때도 이 좋더라고 이게.
네. 음.
소나타 타다가 스파크 타니까 뭐고 이거?
어.
경차가 무슨 이래 더 묵직하노 스티어링이.
어.
그 느낌 받았거든요.
야, 네.
그러면 그 위에 거는 어떨까?
아.
더 좋지 않겠나 이렇게 생각했는데 역시나 괜찮네.
음.
뭐 나쁘지 않은데 백칠십이면 완전 그전데 그죠? 왜 꿀렁이는지.
네.
몇 킬로쯤에서?
어, 한 사 단에서 한 사, 오, 사, 오십 킬로미터 사이에 딱 제일 많이 그럽니다.
근데 제대하면 딱 저런 거 한대 딱 중고 사면 비엠더블유 사면 안돼 끝나는 게 이 키 크제 막 헌칠하제 하기는 절단인데.
아. <laughs> 벌써 무슨 차 살지도 생각을 해놨습니다.
어 진짜 뭔 차?
<laughs> 예, 케이 파이브 지금 삼 세대 살려고 생각 중입니다.
어. 야, 그래도 허세가 안 낀 게 있네 보기에는. 젊은 총각이 좋네. 가도서 나는 딱 비엠더블유 오 시리즈 중고 살 겁니다. <laughs> 그게 아니고 사람들이 뭐 K 과학 뭐 이래 사치만은 그래도 제일 무난하고 좋잖아요 사실은.
아, 예, 맞죠. 네. 디자인도 괜찮고. 네.
디자인도 괜찮고 뭐 성능도 요새 좋고.
네.
자, 이게 꿀렁꿀렁임이 있네.
네.
악셀 떼고 밟을 때 벅벅벅벅 이래 나가네.
네네. 네. 네. 네, 맞습니다.
그게 내가 지금 방금 이렇게 이렇게 수동으로 해본 것은 변속될 때 꿀렁임인지 그 단수에서 꿀렁임인지 보니까 그냥 그 단수에 고정됐을 때도 꿀렁꿀렁임이 있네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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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네. 네, 맞습니다.
아, 이 꿀렁꿀렁임이 어, 뭐 때문에 꿀렁꿀렁임일까? 언제부터, 원래 살 때부터 그랬어요?
처음에는 좋아가지고 몰랐는데 타면서 좀 적응이 되니까 이제 그런 게 느껴지더라고요.
음, 조금만 더 타봅시다.
예.
차가 우측으로 쏠린다. 그런 거는 뭐 좀 연식도 있고 그러니까 alignment를 한 번도 안 봤죠.
네, 예.
가지고 와서 한번 봤는데도
한 번 봤습니다.
네, 조수석 앞바퀴가 약간 뒤로 와 있다고 하더라고요. 그 alignment 집에서 뒤로 약간 먹은 것 같은.
음, 음. 앞바퀴가 뒤로 와 있다고?
네네. 왼쪽에 비해서 오른쪽 바퀴가 조금 뒤로 와 있다.
어, 그러면 일로 갈 수밖에 없어요.
네.
근데 이거를 조정을 못 하거든요.
네.
우리가 임의로 toe 값이나 camber 값처럼 이렇게 조정을 못 한다고.
네.
그럼 차 저거를 뜯어가지고 망치로 때려가지고 바꿔야 돼.
아.
무슨 말인가 알겠죠?
네.
그래서 alignment를 봐도 어, 만약 캐스트 값이 뒤로 밀려 있으면 오른쪽으로 갈 수밖에 없다.
아.
그냥 군대 갈 때까지 타라. 바로 그 뭐 돈 뭐 잘 가네. 앞으로 이 정도면 백칠십만 원짜리잖아.
아, 그렇죠.
그에 맞게 제가 어제 벨로스터 N 수동 영상 올라간 거 토크 줬을 때보다 작게 가요.
네네. 어, 봤습니다. 예.
그건 토크를 악셀을 놨을 때는 바로 가지만 토크 줬을 때보다 이 차가 훨씬 작게 간다.
아, 네. 음,
그렇지만 안 가는 건 아니고 약간 쏠림이 있는데 충분히 탈만하다.
예. 예. 이 차도 전륜이거든요.
그렇죠.
네.
이, 이거는 이제 torque steer라기보다도 어, alignment죠, alignment.
아,
고속도로 내가 올라가서 다시 한번 볼게요.
네, 알겠습니다.
좀 가기는 가네.
네.
어, 하체 너무 좋은데 이거 기가 막히는데. 아, 좋구만은 뭘 뭐 안 좋다고 뭐 그래서 샀노. 밖에가 더 안 좋구만은 오히려 끓겨가지고. 야, 나는 뭐 다 떨어지는 거 알았다. 백칠십만 원짜리라서.
혼자 가서 또 샀거든요. 그 개인으로.
어, 잘 샀본네.
네.
악셀링 반응이 억수로 민감하다.
음, 일 점 팔 그냥 일반.
<clears throat> 일반 자연흡기.
네. 네.
그게 터보렉 이런 것도 아니고, 아니면 변속기에서 클러치들.
네.
아니. 어, 출력 저 낮다. <laughs> 와, 막 소리는 와 하는데 안 가네.
네.
어. <laughs>
친구들이 튜닝했냐고.
어, 이게 몇 마력이죠?
백사십이 마력으로 알고 있습니다.
야, 내 소나타하고 째면 이게 조금 안 되겠는데. 하체가 잡소리는 안 나고 그렇지만 쫀득하고 이런 맛은 없어요.
네. 네, 네.
차 자체가 좀 울렁울렁하네.
네.
전, 전체로 예.
맞아요.
약간 울렁울렁하고 맞죠?
네, 맞아요. 많이 느꼈습니다.
어. 어, 근데 잡소리 이래 안 난다고. 야. 쇼바 많이 무르다.
네.
울렁울렁하다. 그러니까 저속에서보다 중속에서 노면 안 좋은 노면에 오보니까 고속도로 좀 빨리 달리면 위험하겠는데 이거.
음, 네.
아, 어, 롤이 억수로 심해.
살살 다니겠습니다.
자.
음.
오오오. <laughs> 쇼바 압력이 좀 많이 셌을 수도 있겠어요.
음,
그래서 스프링의 그런 힘으로 좀 울렁울렁. 근데 왜 이렇게 잡소리가 안 나지? 희한하네. 변속기 단수, 뭐 밸브 때문에 울컥거림은 아닌 것 같고, 사 단에서도 울컥거리고 오 단에서도 울컥거리고 하니까 악셀, 악셀링, 스로틀, 그 다음에 점화 플러그 아닌 것 같아요.
네.
부조가 안 나서 이거는 뭐 내가 센터 형님한테 가서 한번 같이 한번 물어봅시다.
네.
수동 변속기에서 좀 약간 민감했을 때 말 타듯이 쿡쿡쿡 약간 그런 느낌.
네. 음, 네.
잔액은 이만 팔천오백육십
저런 거 딱, 어? 머스탱 저런 거 중고 딱 지금 한 천오백만 원짜리 딱 사가마 대구 동성로에서.
많이 돌아다니더라고요. <laughs>
지금 중립이거든요.
네. 네.
아이들이 조금 불안정해요.
맞아요. 네.
아이들이 울렁울렁울렁거리는데 뭐 요 사람들 잘 보일랑가 모르겠는데 아이들이 좀 부, 부자연스러워요. Throttle body가 문제일 수도 있어요. 그렇게 공기 양이 그 깔끔하게 안 들어오고 저 밟으니까 들어왔다 안 들어왔다 들어왔다 안 들어왔대요 하니까 무슨 말인지 알겠죠?
아, 네.
근데 좀 많이 열리본 상태에서는 그게 상관없는데 미세 열렸을 때, 그렇게 서행했을 때 그런 증상이 일어난다고.
음, 음. 청소를 하기는 했, 했거든요.
어디 어디 어제 언제 청소했는데요?
거의 차 가져오자마자 바로 했었거든요. 네. 네, 압니다.
와, 다 힘없다. 변속기가 변속될 때는 나쁘지 않아요.
음,
늦어서 그렇지 변속 충격은 없다 이 말이지.
네.
그러니까 뭐 밸브라든지 이런 건 아니다.
아, 음,
이 차에 대해서 내가 잘 모르니까
네.
스피드도 늦고, 아니 좀 빨리 못 밟겠, 못 밟겠어요 이 차가.
예, 예,
음, 일단 밸런스적으로 나쁘지는 않은데 어, 내가 우와 죽인다, 기가 막힌다, 브라보 할 그 정도는 아니고 내가 아, 약간 불안감을 가지고 간을 보면서 삭삭삭삭 이래 돌았거든요.
네. 음, 아, <laughs> 예, 아, 아, 네.
그래서 처음에는 약간 언더 성향이 좀 나더만은 그래도 그렇게 나쁜 그런 모션은 보여주는 건 아닙니다.
어,
백칠십만 원 치고는 따봉이다. 백칠십만 원짜리가 이래, 어? 이래 타이어, 타이어가 좀 많이,
그 뒤에 거는 다 됐고 앞에 거는 아직 좀 남았어요.
음, 뒤에 키 아까 조금 흐를라 하는 약간 느낌이 들더라고요.
네. 아, 아, 네.
그래서 아, 이 뒷바퀴가 조금 마모가 좀 많이 됐다.
음,
어, 그 정도 살짝 흐르니까.
아,
여기서 이제 더 밟으면 전륜이지만 뒤가 흘러봅니다. 이래 돌아봅니다.
음,
전륜이라고 무조건 뒤가 안 날아가고 안정적이게 돈다라고 생각하면 안 돼요.
네. 네네.
훅 날리보면 안으로 확 말리본다고.
아, 네.
전륜차들은 더 거기서 또 토크 들어가는 쪽으로 더 말아본다.
어우. 안내. 안내 차량. 쉐보레 서비스 안내 차량. 갑니다. 뭐 안 간다고 제가 말 못 하겠고.
네. 네.
근데 정비사님이 그 캐스트 값이 안 나온다고 하면 지금은 alignment 봐갖고 답이 없어요.
네.
불어가지고 다섯 명이서 달라붙어가 내 소나타 그거 하체 오버홀 할 때 영상 봤지?
네네. 네, 맞습니다.
망치로 때리고 밀고 그 직원들 다 와야 됩니다. 그거. 그냥 꽉 잡고 타야 된다?
예.
어. 떼서 연비는 괜찮을 것 같은데 이 차가
오면서 십팔 찍히더라고요.
십팔 킬로미터.
네.
와, 거의 뭐 백팔십만 원짜리. <laughs> 캐스트도 안 맞고 뒷타이어도 맞고 이런데 alignment 가면 돈 아깝고, 다음에 가족들한테 양도해 드릴 거면 타이어 정도는 바꾸고 alignment를 다시 한번 보고 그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.
네. 음. 네. 네.
백칠십만 원 치고는 나쁘지 않다. 그렇지만 이게 천만 원 이상 주탁하면 나는 호통 호통 이런 거를 사와가지고 막 바로 막 이렇게 할 낀데 백칠십만 원 주고 오 대 이런 거 사키고 진짜 나는 진짜 백칠십만 원짜리라길래 다 썩은 막 우르륵 딱딱 우르륵 딱딱 뚝딱 뚝딱 빼다고 소리 그렇게 많이 날 줄 알았는데
네. 음.
괜찮네. 그럼 뭐 나쁘지는 않은 것 같은데 충분할 것 같은데 이 정도.
저는 좀 혹평 들을까봐 조금 걱정하면서 왔거든요.
아이고, 백칠십만 원짜리에 혹평을 들으려고 하면 타이어가 하나 없이 오든지 <laughs> 예?
<laughs> 네. <laughs>
<laughs> 가는데 시동이 꺼졌다든지 금아형이 막 요 갓길에서 막 추운데 떨면서 레카 기다린다든지 그러면 혹평이 어, 된다.
아,
그때 뭐 백칠십만 원짜리 몇 명 있었거든요.
아,
백만 원대 차량 중에 제일 어, 체어맨한테는 안 된다.
오,
우리 동생님 체어맨 예전에 찍은 영상이 있거든요.
네, 봤습니다.
그거는 지인한테 샀기 때문에 싸게 사온 거고, 정식 매매 상사에서 뭐 딜러를 통해서 샀든지 개인을 통해서 샀든지 정식으로 사온 차 중에서는 일 등.
음, 야, <laughs>
이 스티어링이 이질감이 없어요 지금.
어, 어,
그래서 잘 산 거라요. 스티어링 이질감 없고 뭐 조인트 샤프트라든지 이런 것들이 다 괜찮아.
네.
그래서 지금 둥둥둥 하거든. 툭툭툭 툭툭툭.
아, 네네, 맞아요.
변속기 아니면 뭐 throttle body지.
음,
브레이크도 괜찮네.
음,
아, 좋다. 잡소리가 이래 안 나노 쉐보레. 그게 좋네.
단수가 바뀌었을 때 울컥거리는 게 아니고 악셀을 가져갔다가 뗄 때 크크크 하고 밟을 때도 크크크크 하면서 가. 백칠십만 원짜리 치고 소리 잘 안, 많이 안 나지 하지?
괜찮은 다 쳐도.
<laughs> 그러니까
뗄 때는 괜찮고.
어, 약간 뗄 때도 그렇고 그 느낌이 있어. 그냥. 또 힘없이 꾹 밟아볼 때 드드득 하듯이 살 밟으면 잘 납니다. 살 끝에 끝에 살 대갖고 사사사 하면 잘, 잘 나. 변속 상태가 아니라 사단이, 사단인데도 어.
아니, 현상태는 아니지. 어, 어. 잠깐만.
이제 잘 만들어내네. <laughs> 그러니까 한 칠 분 정도 걸렸습니다. 잘 만드는데 <laughs> 낼 때까지.
정비를 뭐뭐 했어요, 이것 때문에?
이걸로는 따로 손본 건 없고 throttle body 청소만.
바디 청소? 청소하고 나서 조금 개선된 느낌은 있어요.
요 느낌은 거의 그대로인데 아이들 상태의 그 아까 퍼럭퍼럭거리는 그거는 좀 괜찮아졌어요.
예. 음, 쭉 밟고 나갈 때 괜찮네.
괜찮지?
아, 알피엠 올라가면서.
미션 밸브 문제.
아니, 삼 단이 물려있기 때문에 여기서 지가 동력을 끊었다 넣었다 할 수는 없거든. 삼 단이니까.
그러니까.
왜냐면 미션은 슬립이 일어나면 슬립이 일어나지.
그렇지.
이런 식으로 순간적으로 뭔가가 전기가 들어갔다 안 들어갔다 하는 느낌이자 순간적으로 빨리 일어나잖아. 악셀 발만큼의 알피엠이, 알피엠이 올라가주면서 뭔가 동력이 발생해줘야 되는데 순간적으로 동력이 다 끊겼다 나갔, 끊겼다 들어갔다 끊겼다 들어갔다 이렇게 하는 거야.
음. <laughs> 그렇지.
빨리 원래 그 차가 엔진이 끄떡끄떡 하는 거지.
음.
그러니까 어, 맞아 맞아.
형광등 나간 것처럼 부적부적한.
깜빡 한 거지.
어.
<clears throat> 일반적으로 이런 증상이 뭐 점화 플러그라든가 점화 코일의 어떤 부조라고 볼 수 있는데 그런 부조에 비슷한 증상이야.
음. 근데
그런 부조와 유사해.
그래. 음, 맞아요.
점화 코일이 나가면, 나가면 차가 벅벅벅벅 하잖아.
음.
그게 아주 미세하게 일어나는 차가 있고 이게 좀 크게 나, 증상이 나타나는 차가 있는데 그런 어떤 그 엔진의 느낌이 똑같거든.
음. 근데 이제 코일이나 플러그 같은 경우는 이렇게 서행했을 때 살살 밟을 때 퍼크퍼크 거릴 때도 있고 고속도로에서 밟고 있을 때 퍼크퍼크 거릴 수 있거든요.
어, 그렇지. 어, 그 플러그라고 단정하기도 좀 힘든 게, 어, 그렇지.
그렇게 그걸 배제했잖아 내가 좀.
고속에서 그렇다 하면은 플러그로 백 퍼센트 단정할 수 있는데, 근데 그건 아니기 때문에.
어. 그렇죠. 음.
근데 증상은 플러그 지금 트러블하고 똑같은 비슷한 증상이야, 이게.
음. 맞아. 그리고 이게 알피엠 변동이 막 이렇게 심하지 않기 때문에 영상으로도 안, 잘 안 나와.
어.
억수로. 지금 우리는 궁뎅이로 다 느끼고 있다, 맞죠?
네, 네.
몸으로. 레이싱카들 딱 그 장면이다니까. 피트 들어올 때, 우, 정정정정정정 하고 들어, 들어올 때 약간 그런 느낌.
괜찮습니까? 변속기는. 변속기 괜찮지?
음.
희한한 생각이. 형님도 이런 적 처음 봤습니다.
어, 이런 거. 뭐 어떻게 보면 기계적인 문제
그러니까
같기도 하고, 어떻게 보면 전기적인 어떤 트러블 같기도 하고.
딱 내가 생각했던 그게입니다. 기계적인 것 같기도 하고, 아, 또 전기적인 전기적인 것 같기도 한데 고속에서 또 괜찮고.
그냥 딱 나타나는 구간이 딱 정해져 있네. 한 이천 알피엠에서 사십 킬로미터 구간에서만 무조건 나타나거든.
예, 예,
악셀 뗐을 때 미션에도 브레이크 걸리면서 차 출력이 떨어져야 되는데 자연스럽지 못하고 어, 예, 어, 그런, 그런 이질감이 있는데, 근데 보통 우리가 플러그 찐발하면은 악셀을 밟을 때 나타나야 되거든.
그렇죠. 자연스럽지 못하고 끊기는 느낌.
안 밟을 때는 나타, 안 나타나.
아, 난,
심한 차들이야 나타나겠지만은 엔진의 알피엠도 떨어지면서도 미션도 브레이크 같이, 같이 잡혀야 될 거 아니야.
예.
그러니까 미션에 물고 있다는 느낌? 그러니까 미션 쪽에 먼저 브레이크 먼저, 먼저 잡아줘 버리는 거지.
음.
그러니까 엔진 알피엠이 덜컥 덜컥 이렇게 느낌이 오는데, 이야, 차는 잘 나가지.
이 차는 잘 안 나갑니다. 출력이 약해가. 출력이 약해갖고. 근데 뭐 찐빠가 있고 이런 건 없이 지 출력을 다 하는 거지. 그러니까 스파크 정도는 이길까. <laughs> 그거를 의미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재밌자고 하는 게고, 차는 잘 나갑니다.
근데 이거를 이제 잡으려 하면은 의지가 좀 필요합니다.
그리고 플러스 백칠십만 원이 더 들어가 보는 거 아이가. 그게 걱정이다. 그래서 내가 타락했는데, 아무튼 또 크루즈 타시는 분들이 또 이런 증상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댓글로 좀 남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들어가 봅시다 일단. 와, 다 차 안 나간다 했어요. 이렇게 은근히 안 밟고 있어.
아, 안 가, 안 가. 차 힘이 없어. 이 정도 같으면은 저, 저 앞에 갔어야 돼, 차가.
<laughs> 그 정도는 아니고.
아, 이거 아니에요. 차가 안 나가요. 막 뭔가가 문제가 있어요.
변속기에 좀 <laughs> 롤, 롤.
예. 이래, 이래 안 나가면 안 돼요. 어, 이래 차가 왕 하는데 차가 그냥 가고 있잖아, 지금.
차 오른쪽도 많이 가고. 아, 그러니까.
이 정도 악셀을 밟았으면은 더 앞에 가야 돼요, 차가.
음.
아, 차가 나가야 되는데 지금 욱 나가는 거죠.
<laughs> 아, 음.
그래서 일단은 요 출력부터 먼저 잡아야 돼요. 많이 한다면은 촉매라든가 이런 것들이 조금 어느 정도 한 이렇게 한 이십, 삼십 퍼센트 정도 막혔거나 배기가 잘 안 빠져도 그럴 수 있거든.
음. 그렇지, 꽉 막힌 느낌 난다 이거.
아, 배기가, 예, 막힌 느낌 나잖아요.
친구들이 튜닝 해놨다 그게 하는데
어, 이거 안 나가잖아요. 한다 하면은요, 미션부터 하지 말고 점화 코일, 점화 플러그, 그 다음에 촉매 상태 한번 보고 일단 그쪽부터 먼저 보시는 게 순서 같아요.
음.
예.
그거 할 때 군대 가야 되는데.
아, 아, 이게 이렇게 잘한다고? 일반적으로 천천히 좀 보죠. 좀.
친구들이 튜닝 튜닝 해놨다 사는 거 보니까 제법 빠른 것 같은데.
조금 좀 뭐 어느 정도 어느 정도는 남들보단 조금 빨리 다니는 것 같습니다.
<laughs> 예.
아, 그래. 답답하겠는데 운전하면.
일단 그 구간을 없애려면 밟을 수밖에 없어요. <laughs> <laughs> 맞죠?
예, 맞습니다.
사십에서 육십 그 구간 없애려면 무조건 빨리 당겨야 돼.
저는 좀 플러그 쪽에 무게를 좀 많이 두는, 예, 코일, 코일
음.
야,
쪽에 무게를 좀 둡니다. 예. 근데 키로수 이십팔만 치고는 참, 참, 뭐, 서스는 좋은 것 같아.
어, 똑같이 말하네. 똑같이 말하네. 희한하네.
진짜.
이야, 백만 원짜리 차들은 안 이런 차들 너무 많으니까 맞잖아 이게. 좋다.
자,
소스가 괜찮아.
이거 군대 가, 군대 가기 전에 팔고 갈 거야, 이거.
예, 팔고 가거나 안 팔리면 폐차하고.
어, 그럼 형님만, 형님만 주면 되겠네. <laughs> 형님 좀.
그냥 내가 한번 고쳐볼게.
어, 어, 와, 이 고치 가지고 만드는 영상을 하나 만들었으면 좋겠는데. 와, 누유만 이때까지 본차 중에 제일 많이 흘러가 있다. 딱 쩌리가 있네요, 지금. 지금 좀 단내도 좀 나고. 보충은 한 번씩 시킵니까, 차?
네.
어.
이 정도 카바, 카바에서 오일 선택하면 이 안에도 젖을 수도 있지.
아, 플러그 약간 젖어? 오케이. 아, 맞다. 와, 이 느낌이 어디서 받았냐, 어디서 받았냐, 내가 계속 생각을 했어요, 형님. 생각, 이제 생각이 났어요. 내 폰이 오일 삼 점 팔 리터, 사 리터여가지고 오일 올라왔을 때 그 느낌이네, 형님.
아, 머리.
아, 근데 그건 또 밟았을 때도 벅벅 올라오던데.
어.
그때 약간 플러그가 젖어보거든요. 그래 돼버리면 위로 치고 올라와가지고 오일이 많이 넣으면 차가.
어, 엔진오일 바꾼 지 한 달 정도 됐거든요.
어.
근데 <laughs> 이거는 오일 사는 거 봤을 때는 수리는 안 하는.
어. <laughs> 군대 가잖아, 다 다음 달에.
예.
네.
다다음 달에 군대 가야.
최소 뭐 일, 이 년은 탈 겁니다 하면 가스켓 교환하고 잡아야 되고 하면 이거 지금 돈 차값보다 더 많이 들어가니까 <laughs> 선뜻 그냥 하세요 라고 말 못하는 장면.
네. 네.
아무튼 뭐 한 이 정도 오늘 하면 안 되겠습니까?
예, 예.
잘 왔습니다. 그래도 잘 와가지고 또 금아 형님하고 같이 이야기하니까 재밌죠?
네. 예, 재밌었습니다.
어, 센터 형님하고.
근데 그 증상이 이렇게 점점 심해지거나 그렇진 않죠.
예.
네, 계속 그대로입니다.
그대로 지금.
네.
그러면 군대 가기 전까지는 충분히 탈 수 있을 거야.
예. 음, 근데 그래, 군대 가기 전까지는 충분히 타고 군대 잘 갔다 오고.
아, 예.
예, 우리 저 성실하고 바르고 헌칠한 대구에서 오신 좀 있으면 이제 국군 아저씨 돼요. <laughs> 잘 하시고.
네.
그래, 뭐 저는 다음에 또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고생했습니다.
어, 고생했다. 어, 고생했다.
그렇지. 운전을 이렇게 잘 배워야 됩니다. 운전을. 맞죠? 금아 형님 영상을 고등학교 때부터 많이 봤다고 하니까 고맙습니다. 유리 뭐 바로 깨푸면 됩니다.
아, 그거 진짜 잘 쓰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여러분들께서도 필요하신 분들은 하나씩 구매하시면 됩니다. 이제 갈게요.
예.
내리지 말고 바로 가이소.
아, 예.
그래, 군대가 이제 연락하고 단지 갔다 오고 그래. 가이소 가이소. 그래, 잘생겼다. 오래 오래.